우와.
물 빨 때가 기다려야지.
오, 죽인다. 여기 어디라고?
오늘 우리 대안 갑니다.
어.
지금 조개 깨고 가고 있어요.
외국 사람이에요?
<laughs> 맞습니다.
와, 여기.
어떡해?
와, 여기가 천리포 해수욕장. 나 태어나서 처음 왔는데.
Cái lại đây đi rồi.
이렇게 가도 되고 그냥 벗고 그냥 신고 가.
신발이 없어져. <laughs>
가요.
어?
와, 이거 봐, 뭐, 물고기 봐. 와, 그냥 쬐끄만 것도 많네, 여기.
난 상관없는데 뭘 어떻게 하든?
어?
넌 빨아야 돼 어차피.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Cái này ở đâu? Xin bắt cái nha khá.
응.
Mang giày đi vô đôi giày đẹp của em rồi sao? Ở ba nè, ở vô cái ảnh đây qua quà. <laughs>
그 네 남편한테 해야 되는 거 아니니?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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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갈게요.
아니, 안아준대.
알아줄게.
<laughs> 너무 아니 너무 가벼워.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Được anh đẹp trai bồng nha cái đó.
아이, 뭐, 랩장이야, 랩장 맨날.
아내 신랑이 안아주고 있어요.
오, 감사합니다.
늦었어.
À, có anh này anh đi qua được chứ.
와. 오, 죽인다.
야, 작은 골뱅이가 있네.
골뱅이? 골뱅이가 어딨어?
이거 골뱅이야 이게.
Chị ở ba vô kia
봐봐. 봐봐.
야, 이게 작은 골뱅이야. 땅 파봐 있을 거야.
어디, 이게 뭐야, 골뱅이?
이게 작은 골뱅이야.
em đi bắt
근데 왜 안 가져가?
이건 못 먹지.
thỏ ở đây. 아, 여기 어떻게 있어? 다
여기?
있잖아 저기 왜 그러?
아니, 파줄게. 모르라고. 저쪽 앞으로
야, 손으로 뭘
아
가서 해.
파?
뭐야? 어이 지렁.
어디
어, 지렁이 있어?
아, 그
응, 이 개지렁이.
에이, 너무
저쪽 앞으로 가서 해.
나 하나 줘.
저기 좀 더 앞으로 가서 해야 돼.
저기 계단 하나.
저기 있다며.
저 앞 닭섬.
À, 문. Phải nãy mình bỏ ha.
저기 어디 안아줘.
자기 잘 보고 와.
Cái nhà xin bắt bé cả.
신발 빼, 그냥.
별로 없어.
신발 빼, 나, 신발 빼고, 신발 빼고 신발, 어, 거봐. 내가 이거 좋잖아. 얼마 좋아.
Xin bắt bé cả.
그거 신호 들었는데.
그러니까.
Không có lỡ hồi mình tối mình về. Ê, 아빠.
뭐. 뭐야, 그게? 아, 진짜, 씨.
아니, 이거 더러우면 chơi như cô cho nè.
응. 아. 근데 뭐, 이 쬐끄만 거 많다. 이게 뭐야? 많은데, 이게 뭐야, 이거? 이거 봐. 이게 뭐야, 이거? 뭐, 고동 같은 건데, 이거 뭐야? 어?
아이씨.
뭐야, 이거?
Ờ, cái đó cái gì nãy chị nói là cái con gì nè.
이건 뭐야, 이건? 뭐,
Con
아, 봉자야.
뭐야?
어이! 어이! 어디 가는 거야? 먼저 가면 안 돼. 먼저 가면 먼저 가는 거야. 야, 너 포기했어? 포기했네. 아야야야야. 야, 돌멩이가, 씨. 아, 돌멩이 쓰레빠 구멍으로 들어왔어. 아퍼, 아퍼, 아파트 그래, 가자. 오. 어. 어. 어, 신발, 아, 어? 신발 있던 여기 신발이 거기 신발이었어? 아이고. 아. 아니, 같이 가야지. 따로 가니까 말이 안 되잖아. 아, 진짜, 씨. 아유, 위험해. 아이고. 와, 이거 바닷물이, 여기에 물고기 많겠는데? 여기 물고기 많겠어. 어? 여기 물고기 없나, 이거? 어? 아, 없어, 없어, 없어. 야, 만리포고 뭐 천리포고 뭐 물고기가 없네. 한국도 이제 물고기가 떨어졌네. 물고기가 없어요. 한국도. 물은 깨끗해. 근데 물고기가 없어.
아까 우리가 잡았던 게 있잖아. 엄청 조그만한데.
아유. 굴은 먹을 수 있어요, 굴. 근데 언제 따, 저거, 씨. <laughs> 언제 빼고 있어?
굴 아닐걸요?
굴 맞아, 이거. 이거 굴 맞아. 굴은 먹을 수 있... 에, 얀얀 디베냐? 얀얀 디, 얀얀 디카. 우리 무슨 야. 망둥어. 망둥어 한 마리. 에휴, 원래 그런 거야, 이거.
시장 가자, 시장.
어?
더 발라.
시장 가자, 시장 가자.
더 발라.
오, 대학생인가?
아, 물고기다.
<laughs> 20원밖에 안 되겠다. 물고기 20원.
아, 딱이야.
그냥 아, 근데 이런데 오면 꼭, 아니 좀 뭔가 좀 그래도 조금이라도 잡아야 되는데 너무 안 잡으니까 기분 더럽게 좋네. <laughs> 집으로 갑시다. 집으로 가서 집에 가기 전에 저기 뭐냐, 그래, 집에 갔다, 일단 집에 갔다가 일단 씻고, 지금 나온 지 별로 안 됐어. 지금 30분밖에 안 됐는데 씻고 나와서 나오자. <laughs> 나와서 나오자.